네, 기다리시라요.
네. 예의가 바른 아저씨네. 싹싹해야지 이렇게. 뭔가 어디서 많이 본 이름인데 누구지? 시끄러. 아니 시끄러.
아니 씨발년이. 어, 때리세요.
시끄러. 시끄러. 야, 이 찐따야.
왜 때리세요?
아, 찐따야 노래 왜 틀고 다니는데 졸라 시끄럽잖아.
죄, 죄송합니다.
잘하자.
네.
앞으로 나 보면 고개 존나 숙이고 다니고. 아니 온다며. 아니야, 트럭 있는 대로 말했어.
어 여자, 너 나, 나, 어이, 진짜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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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러는 거 아니다.
야 찐따, 뭐 불만 있어?
네? 네?
야 불만 있냐고.
없는데요.
아 진짜 개 시끄럽네. 너 자꾸 왜 내가 뒤로 가면 시끄러워져?
안 시끄러운데.
아 주먹으로 쳐맞아 그냥. 울어? 야 시끄러워. 왜 이렇게 시끄러워? 닥치라 했지? 안 닥쳐? 아가리 여물어.
죄, 죄송합니다.
너 방금 막 씩 했어? 아주 그냥 씨 발까지 하지 그래? 저 맘에 안 드네. 잘하자.
네.
아 진짜 찐따가 자꾸 깝쳐. 아니 택시는 또 왜 안 와?
아, 덕분에
아이, 이엠에스 <laughs> 불렀어?
아 갑자기
이엠에스야?
세, 아 맞아요. 잠깐만 세상이 꺼졌어가지고.
이엠에스 맞아?
응응 살려드릴 살려줄게.
르클레르 제수 왜 따라와?
잠깐만.
아니 나 갑자기 왜 묶어? 아니 이 자식아!
고마워요.
아니 뭔데 나
뒤쪽에 일당 더 있습니다. 뒤쪽에 일당 더 있습니다.
나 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왜 잡아가? 이건 뭔데?
좋아요 하겠습니다.
체포 완료했습니다. 르클레르 제수.
아니 야팔 왜 체포하는데?
가만히 있어.
아니 이유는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나 존나 아가리 털 거야. 지금부터 Let's get it이야. 야 너 나 왜 잡는데 빨리 대답하라고. 이유라도 알아야지 내가 뭘 하든가 말든가 하지. 아니 이유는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난 묵비권 행사 안 해. 빨리 말해. 아니 이유는 알려줘야지.
기다려봐 너.
왜 이유도 안 알려주고 야라 야라리야. 테이저건 맞아도 아부리 존나 털 거야. 나 죽어도 털 거야.
어디다 대고 말해.
이건 꿈이야.
그지 꿈이지. 그지된 꿈.
야 이 썩을 놈 주먹으로 맞아볼래?
응, 싫은데?
갑자기요?
진짜 개 때리고 싶네. 철룡이 깝치지 마라 이 틀딱아.
참아라 참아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
야 이 틀딱 자식아.
가만히 좀 조용히 좀 있으라고.
아니 틀딱이 사람을 그렇게 밀치면 돼 안 돼? 진짜 짜증나네. 어, 뭐야 이 부타동 돼지 자식. 아 부타동 썩을 놈.
잘했어 잘했어. 한
아 미안해 철룡아. 나 부타동 좀 때릴.
야!
아야 나 부타동 때릴 거라고. 나 부타동 때릴 거야.
조심해 진짜.
이 돼지 자식 사람을 때려.
삼만 원.
돼지, 감히 내 앞에서 한숨을 쉬어?
이거밖에 안 되네.
돼지, 총 내려, 돼지. 돼지. 아, 씨발!
어우, 어우! 야, 이 사람아!
저 돼지 사식. 야, 돼지!
뒤져 그냥.
야, 돼지.
뒤져.
야, 돼지.
뒤져 그냥.
돼지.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.
뒤져 뒤져.
잠시만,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
재수 망? 어, 이따 해봐야겠다.
나 옆자리 탈래.
Let's go! 이리로 가는 거야?
나 너무 신나는 것 같아.
왜, 왜 신나?
내 옆자리에 데이트.
재수 왜 이렇게 좋아해?
아닌데. 시장 나 술 팔아. 여섯 잔 알았어.
한 잔만 줘봐요, 한 잔만.
언니들 술 안 필요해, 술.
물이나 하자, 물이나.
아니, 언니들 술 안 먹어, 술.
우리도 같이 파는 입장인데. 야, 너 어디 거야? 잠깐만, 너 어디 식구야?
섹시한데?
나 어디더라?
아니, 여기 오늘 파티에서 우리 모슈란만 협업하기로 했는데 너 왜 어디서 와가지고 팔고 있는 거야?
나 어디더라? 나 개인 장사하고.
이거는 좀 덜 섹시하다.
언제 올라오십니까?
다 같이 가야 돼. 다 같이 가서.
예, 누르시죠, 누르시죠.
아, 점점 비싸죠.
생영증 들고 왔습니다. 나오십시오. 나오십시오.
갑자기요?
무슨 일이야?
어, 문 열어요.
무슨 일이야?
몰라, 소세고 왔다는데?
아니, 테이조건 술 사러 왔어?
나오십시오.
자, 르클레 재수 씨는 묵찌빠를 행사할 수 있고
행사 안 할 건데 왜 그래?
성적인 행위를 할 수 있으며
야수해 우리?
요화정이 호송시켜와 차로.
아니, 무슨 일인데? 아니, 뭔지 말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니, 무슨 일인데 또 나 왜 잡혀가 또? 아니, 무슨 일인데 나 묵비권 행사 안 할 거라니까? 아니, 묵비권 행사 안 할 건데 왜 그래?
봉으로 입 막습니다.
아니, 무슨 일이야? 아니, 무슨 일인데? 아니, 무슨 일이야? 아니, 나 왜 잡혀가냐니까 말을 해. 아니, 말해야 될 거 아니야.
조용히 하십시오!
조용히 하라고 이 미친년아! 아니, 죄명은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.
아,
나 죄명 말해줘. 왜 그래? 뭔데? 뭔지 말은 아니 똑바로 내가
아.
이 다물어 이 씨발야!
똑바로 팔았는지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.
가서 알려준다니까! 가서 알려준다니까!
아니, 묶여놔놓고서는.
어, 됐다.
아, 고마워. 아니, 테이조건 오랜만이네. 술 안 사?
어, 어.
잠깐. 아니, 만난 김에 술 좀 사줘. 맨날 안 사주고.
정장님, 정장님. 아니, 제가 걸어가겠습니다.
아니, 아니 청장님 제가 걸어가겠습니다.
아니야 아니야 나 차 있어. 아.
아니 왜 그래?
청장님 가세요.
아니 청장 타. 아니 청장 타 여기 타.
가라고요?
아니 무슨 일인데? 아니 난 나 뭐 뭐 뭐 팔았는데 나 술밖에 안 팔았는데 술 싹 갈래?
어, 조용히 해라.
너는 묵찌빠를 할 수 있으며
나 묵비권 행사 안 내.
변호사랑 성정적인 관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
빨강 빨강 파랑 파랑
권리가 있으면 인지했습니까?
달콤한 솜사탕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
야, 조용히 좀 해라. 한 번만 더 떠들면 목적방으로 타룰로 가자.
오늘따라 네가 보고 싶어져.
조용히 하라고!
때마침 네 전화가 울려.
아 경찰 안해 씨발 병신 같은 직업이야.
아 이런 씨부랄 이게 무슨 일이요?
설레 설레 여와 나 여기
경찰 안해 씨발 병신 같은 직업이야.
이렇게 너만 보면 기다렸나.
아, 아 얘를 왜 잡아오라고 하는 거야?
아니 뭐가 문제야? 나 지금 아무것도 몰라.
야야야 일로 데리고 와.
여기 나 처음 와봐. 졸라 신기하네.
음, 알았어. 자 나는 일단 경찰청장이고.
어, 나 알아 나 청장.
너 저기 그, 너 저기 그 뭐야 클럽 최근에 간 적 있어 없어?
어떤 클럽?
비키니 비키니.
아 비키니 갔지 갔지.
비키니 파티. 어. 너 비키니 파티 풀 파티 간 적 있어 없어 이 개같은 년아!
아니 갔다고 말했잖아.
아니 너 갔어?
갔다니까 왜 그래?
너 가가지고 거기서 뭐 했어?
나 거기서 비키니 입고 춤추고 구경하고 아싸 좀 가가지고 앉아있고 술 팔았어.
맞아.
술 팔았어!
술 팔았어!
네가 네 입으로 말하래.
아니 술 팔면 안 돼?
흥분 좀 하지 마 요아저.
야 근데 야, 야.
요, 요
이야 료이키 텐카이? 그냥 만 원 주시는 착한 영자분이셨어. 아니 찐따 새끼. 야 찐따 대답.
왜?
너 왜 만 오천 원짜리 트럭 몰아? 이거 개 호구 트럭이야. 사람들 다 빚져가지고 사만 원짜리 타고 다니는데 왜 너 혼자 이딴 거 쓰레기 타고 다니냐고.
나 대출이 안 돼.
왜?
몰라, 대출을 나만 맡겼어.
거짓말하지 마. 내가 네 bodycam 볼게 승철아.
이 대출을 받을 수가 없대.
아니 이만 원짜리 두 번 받으라니까.
아니 기...
아 최대 대출 금액이 사만 원이네?
쟤는 얼마짜리를 받고 있었던 거야? 너 호구야?
사십만 원.
그거 한 다음에 사만 오천 원짜리 트럭 있잖아. 그 채용 에이전시에 사람들 있잖아. 그거 사가지고 자동사냥 돌려.
우와!
너 지금까지 개 호구 당한 거야 승철아.
진짜?
응. 너 그냥 약간 비읍시으신 거야. 너 개찐따인 거 너가 증명했어.
괴롭, 괴롭히지 마. 멧, 멧돼지 여자야.
진짜 죽여버리기 전에 알려줘도 알아. 넌 찐따로 평생 살아라. 아니 찐따라서 아무도 알려, 안 알려준 거 실화야?
아, 금자가. 야! 아니 잠시만, 불독! 이거 금자 아니야? 이거 금자? 이름 제갈금자. 암컷 확인. 나 금자 샀어. 우리 금자 금자 금자. 망했네. 아니 찐따 새끼 아니야 이거.
아,
야 찐따.
나 배고프다. 밥 달라.
니가 알아서 쳐 사먹어.
밥.
진짜 졸라 개 때리고 싶네.
밥.
닥쳐봐. 밥 줬어?
물 줘.
예 사장님.
그냥 한 번 죽고 다시 태어나는 거 어때? 아니 오승철 잘 들어봐. 너 죽으면은 졸라 이쁜 간호사 언니 와가지고 치료해줄 거야.
그럼 죽여줘.
알았어 기다려봐.
내가 돈 없어.
<laughs> 돈이 왜 없어?
대출을 못 갚아서 돈을 못 뽑아.
괜찮아, 알아서 마이너스로 뽑아갈 거야. 이쁜 언니 만나는데 오백 원은 내야 될 거 아니야.
나 오징어 갈아입을란다.
경매 갔다가 우리 그 정면으로 가야 돼, 정면.
오, 아. 졸라 이쁜 간호사 언니였다 승철아.
아, 맞습니다.
소개팅 비용 오백 원.
아, 아니요, 멀어가지고 팔백 원입니다. 아유, 승철 씨, 어머 세상에.
아, 아 감사합니다.
아, 옷도 다 해주셨네. 제대로 입고 다니세요.
저기 저기 호 한 번만 가능할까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안 됩니다.
아, 아.
아니 소녀야.
어?
걔 한 마리 입양했어.
오, 어 귀엽네. 얘 이름 얘 이름 재수피기 투야?
아니 얘 제갈금자인데?
근데 어? 안 닮은 안 닮은 거 같은데.
아니야, 완전 똑같이 생겼는데 무슨 말 하는 거지?
얘가 진짜 똑 닮았지 재수피기랑.
금자야.
응?
아니 너 부른 거 아닌데 왜 너가 대답해?
<laughs>
잠시만, 나 우리 강아지 불렀는데 왜 네가 대답하지? 아니 넌 소녀야. 정신 똑바로 차려.
아 미안해. 미안해,
금자는 우리 개 이름이야.
<laughs> 아니 피기, 우리 피기.
어?
우리 피기가 딱이는데. 난 피기 불렀는데 왜 네가 대답해? <laughs> 아니 우라마이 딱 닮았지 피기랑.
아니 얘도 금자랑 딱 닮았다니까?
<laughs> 피기 얌전하. 야!
아, 금자야! 금자야! 금자야 죽으면 어떡해! 지금 약 없어 금자.
아 피기야!
아니 피기야!
이거 다시 펫 샵 데리고 가서 살려야 돼.
어.
큰일이요. 내 지금 우리 집 개가 죽어가고 있는데.
아! 소녀야!
내 앞에 걱정거리지 마십시오.
소녀야! 소녀야!
소녀야! 아, 좆됐어! 아, 내가 안 쳤어!
재수피기 들어가자.
애니메이션 이름이
야, 제갈금자, 제갈금자 들어가자.
야, 피기랑 금자랑 둘 다 말 더럽게 안 듣게 생겼다.
바쁜이 쳐맞을래?
아니 왜 너가 그렇게냐고. 금자. 근데 금자 봐봐. 금자.
금자 패션까지 그냥 레전드지?
어? 아니 금자 수컷이야?
아니 금자 암컷인데 이 새끼 고추 달려있어 후.
<laughs> 뭐, 스스로 뭐라고?